대박. 피부에서 관이 나.
<laughs> 비결이 뭐야? 특별한 거 쓰는 거 아니야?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 무슨 피부과야. 나 돈 없는 거 알면서.
그럼 도대체 비결이 뭔데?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거울 보면서 한숨 쉬지 않으셨습니까? 주름 싹 펴준다는 말에 큰맘 먹고 사들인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하지만 바를 때만 반짝할 뿐 눈가와 입가의 주름은 그대로입니다. 그 비싼 환상에 속아 돈은 돈대로 쓰고 효과는 없어서 피부과 가야 하나? 낙담하고 절망하는 분들을 제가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바로 그 절망감, 오늘 제가 확신으로 단번에 바꿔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딱 십 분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 말씀드리는 이것 딱 이 주만 해보세요. 말라 비틀어져 죽으려고 하는 화분에 물을 주면 다시 잎이 돋아나잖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비싼 화장품 사지 마세요. 단돈 만 원으로 얼굴 잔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제가 누군데 이렇게 확신 있게 말하냐고요? 저는 지난 이십 년간 화장품 회사의 광고가 아닌 오직 국내외 피부과 전문의들이 발표한 수백 편의 검증된 논문과 실제 임상 데이터만을 샅샅이 분석했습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은 그 이십 년의 과학적 사실을 단 십 분으로 압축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불과 한 달 전 이른을 앞둔 구독자분께서 눈물 섞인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 좋다고 소문난 크림을 발라도 아무 소용없길래 이젠 정말 늙어 죽는 일만 남았구나. 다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영상 보고 정말 딱 이 주 따라 했습니다. 어제 밥 먹던 남편이 제 얼굴을 빤히 보더니 당신 십 년은 젊어졌네. 얼굴에 뭘 한 거야? 이러는 겁니다. 비싼 돈 때문에. 그리고 나이 먹어서 무슨 주름 관리야? 하며 포기하셨던 분들 한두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바로 이 방법으로 전부 효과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어, 단돈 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천연 재료 세안법입니다. 첫 번째는 즉각적인 주름 개선을 위한 방법. 음. 두 번째는 피부 속부터 광택이 차오르게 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를 동시에 잡는 방법이에요. 특히 이 세 번째 방법은 제가 수백 편의 논문을 뒤져 찾아낸 오늘의 핵심입니다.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방법이자 가장 중요한 피부 관리의 첫 단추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잠깐만요. 이런 돈 안 드는 진짜 배기 정보를 놓치지 않고 또 제가 광고 없이 이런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주변에 비싼 화장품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분께 이 영상 공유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수백만 원을 아껴주는 정말 큰 선물이 될 겁니다. 예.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글자글한 잔주름을 잡아줄 첫 번째 비결은 바로 꿀입니다. 여러분, 꿀이 피부에 좋다 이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또 끈적이기만 하고 효과는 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넘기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꿀이 수십만 원 명품 에센스 성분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은 모르고 계셨죠? 그 이유를 과학적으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세요. 꿀은 무게의 이십 배가 넘는 수분을 피부 속으로 꽉 끌어당기는 천연 수분 자석입니다. 여러분이 비싼 돈 주고 사시는 그 화장품에 있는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보다도 이 수분 유지 능력이 훨씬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꿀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온갖 영양분들이 콜라겐 더 만들어 하고 피부에 신호를 보냅니다. 이게 바로 주름을 펴고 탄력을 끌어올리는 원리죠. 덤으로 붉고 민감해진 피부를 좀 진정시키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 꿀이나 쓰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설탕이나 물엿 섞인 가짜 꿀은 효과가 없으니 반드시 천연벌꿀, 국산 백 퍼센트, 가공벌꿀 X라고 쓰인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이 부분 꼭 메모해 두셨다가 쿠팡이나 마트에서 사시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이렇게 좋은 꿀을 고르는 것은 옷의 첫 단추를 제대로 꿰는 것과 같습니다. 이 첫 단추가 잘못되면은 그 뒤에 아무리 열심히 발라도 모든 게 다 틀어지고 마는 겁니다. 자, 그 첫 단추를 잘 꿰셨다면 이제 진짜 깐달걀처럼 만드는 비결, 꿀을 어떻게 발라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냥 바르면 안 됩니다. 먼저 우리 몸 정화 비슷한 미온수 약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로 얼굴을 가볍게 적셔주세요. 두 번째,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꿀을 한 스푼 푹 뜨는 게 아니에요. 딱 쌀알 한 톨. 크기 명심하세요. 쌀알 한 톨입니다. 요만큼만 손바닥에 딱 덜어내세요. 제가 왜 쌀알 한 톨이라고 이렇게까지 강조하냐면 얼마 전 제 구독자 한 분이 선생님 꿀이 좋다고 해서 한 숟가락 듬뿍 퍼더니 끈적여서 씻어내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이건 얼굴에 팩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극소량이에요. 딱 쌀알 한 톨만큼만 손바닥에 덜어내세요. 셋째, 이 꿀을 얼굴 전체에 얇게 펴 바르고 손끝으로 이 분에서 삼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듯 올려주세요. 넷째, 주름이 신경 쓰이는 곳, 특히 눈과 입과 이마는 한 번 더 집중적으로 눌러주듯 마사지합니다.
다섯째, 미지근한 물로 헹구되 마무리는 반드시 찬물로 하세요. 수분을 피부에 가두는 겁니다. 그 다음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만 제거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꿀은 쌀알 크기입니다. 많이 바르면 끈적여서 씻기만 힘듭니다. 그리고 좋다고 매일 하시면 안 됩니다. 효과가 너무 좋다고 욕심내서 매일 하다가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졌다는 분도 계세요. 일주일에 딱 두 번에서 세 번. 이게 가장 이상적인 황금 횟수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육십 대 후반 김순자 어르신은 백화점 일 층 화장품 코너에만 매년 수백만 원을 쓰신 고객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비싼 걸 싹 다 끊고 제가 알려드린 이 쌀알꿀 세안법을 딱 삼 주만 해보셨대요. 그리고 며칠 전에 립스틱 하나 사려고 그 백화점에 다시 갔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기한테 비싼 크림을 팔던 그 매니저가 이분을 보더니 달려와서 팔을 붙잡더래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사모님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요즘 어느 피부과 다니세요? 얼굴에서 광이 나요. 뭐 하셨어요? 이분이 그냥 빙그레 웃으시면서 립스틱 하나 딱 결제하고 나오는데 수백만 원짜리 크림 바를 때보다 뿌듯하셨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꿀의 힘입니다. 두 번째 비결입니다. 첫 번째, 꿀이 주름을 폈다면 이번엔 여러분의 칙칙한 피부 껍데기를 벗겨내고 깐 달걀 같은 광택을 만들어줄 재료입니다. 바로 주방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식초입니다. 자, 식초라고 하니까 지금 당장 아이고 냄새, 얼굴 따가워서 어떻게 써? 하고 깜짝 놀라셨죠? 꿀까지는 알겠는데 식초는 무섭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반찬 가게 사장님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들르는 집이 있는데 이 사장님이 쉰여덟이세요. 맨날 그 뜨거운 불 앞에서 나물이랑 전을 부치시니까 얼굴이 항상 푸석하고 뭐랄까 낯빛이 늘 칙칙해 보였어요. 하루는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선생님, 나도 좋다는 화장품 다 발라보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두울까요? 거울 보기가 싫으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사장님, 비싼 거 바르기 전에 딱 만 원짜리 사과 식초 한 병 사서 세수 마지막에 물에 딱 한 숟갈만 타서 헹궈 보세요. 그분이 아이고 선생님 식초요? 얼굴 다 뒤집어지는 거 아니에요? 하고 기겁을 하셨죠. 그래서 제가 신신당부를 했어요. 절대 그냥 바르면 저 큰일 나고 물에 꼭 타서 쓰는 겁니다. 하고 오늘 알려드릴 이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렸죠. 그리고 한 달쯤 지났나? 제가 또 반찬 사러 갔는데 아니, 이 사장님 얼굴에서 광이 나는 거예요.
제가 묻기도 전에 제 손을 덥석 잡으시더니 선생님 진짜 신기해요. 맨날 칙칙하다고 구박하던 우리 남편이 며칠 전에 밥 먹다 말고 당신 깐 달걀처럼 얼굴이 왜 이렇게 반질반질해졌어? 이러는 거예요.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발라도 못 듣던 소리를 들었다고 얼마나 좋아하시던지. 여러분, 비싼 피부과 시술이 아닙니다. 단돈 천 원짜리 사과 식초 한 숟갈이었습니다. 자, 그럼 왜 이 식초가 칙칙한 피부를 걷어내고 광택을 만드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식초는 말 그대로 새콤한 성질이 있습니다. 이 새콤한 기운이 여러분 피부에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붙어있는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내는 겁니다. 각질이 사라지니 피부가 매끄러워지는 건 당연하고 피부색도 뽀얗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우리 피부는 원래 태어날 때 건강한 보호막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게 살짝 새콤한 약산성 상태예요. 그런데 우리가 쓰는 빨래 비누 같은 독한 비누나 나이를 먹으면서 이 보호막이 무너집니다. 보호막이 무너지면 모낭충 같은 나쁜 벌레들이 살기 딱 좋은 환경으로 바뀌는 겁니다. 식초 세안은 바로 이 무너진 보호막을 우리가 태어났을 때 그 건강한 상태로 되찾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 셋째, 식초 속에 든 좋은 영양분, 비타민 E, 이 피부 속 피가 잘 돌게 혈액순환 도와줘서 얼굴에 생기가 돌게 합니다. 또 모공 속에 숨어있는 기름때 피지를 녹여서 밖으로 싹 빼내줍니다. 마지막으로 사과를 깎아두면 금방 갈색으로 변하죠. 그게 바로 피부가 늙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과 식초에는 바로 그 늙는 것을 막아주는 항산화 힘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 힘이 우리 피부가 늙지 않게 꽉 붙잡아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식초도 아까 그 사장님처럼 방법을 모르면은 독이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안전하게 광내는 법입니다. 첫째, 식초를 고르는 법입니다. 아무거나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쓰는 하얀 백식초는 절대 안 됩니다. 너무 독해서 얼굴에 쓰면 안 돼요. 반드시 천연 발효된 사과 식초를 사용하세요. 둘째, 물에 타는 양입니다. 이걸 틀리면 피부가 뒤집어집니다. 세숫대야에 물을 삼분의 이 정도 넉넉하게 받으세요. 거기에 사과 식초, 밥 먹는 숟가락으로 딱 한 큰술입니다. 처음이라 무서우시면 반 큰술만 넣고 시작하세요. 절대로 절대로 식초 원액을 병째로 얼굴에 바르면 안 됩니다. 피부가 빨갛게 다 타서 큰일 납니다. 셋째, 씻는 방법입니다. 먼저 쓰시던 비누나 클렌저로 얼굴을 깨끗이 씻으세요. 화장이나 먼지를 다 없애야죠. 그 다음 아까 만들어둔 식초물로 얼굴을 헹궈 주는 겁니다. 삼 분 정도 부드럽게요. 손으로 박박 문지르는 게 아니라 물을 끼얹으며 어루만져 준다는 느낌입니다. 넷째, 마무리입니다.
식초 냄새나 성분이 남으면 안 되니까 깨끗한 찬물로 여러 번 꼼꼼하게 헹궈내세요. 특히 눈과 입 주변은 더 신경 써서 헹구셔야 합니다. 이건 매일 하시면 안 됩니다. 피부가 건조한 분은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기름기가 많은 분은 매일 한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혹시라도 따가우면 바로 그만두셔야 해요. 냄새가 걱정되시면 헹굼을 더 꼼꼼히 하시고 세안 후에 스킨로션 바르시면 괜찮습니다. 이 식초 세안법이 바로 반찬가게 사장님의 칙칙한 피부를 깐 달걀로 만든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꿀로 주름을 잡고 식초로 광택을 냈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아이고, 나는 피부가 너무 약해서 식초는 도저히 못하겠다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바로 그런 분들 때문에 오늘의 진짜 배기인 세 번째 방법이 필요한 겁니다. 꿀과 식초의 효과를 모두 누르면서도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키고 복구하는 핵심 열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비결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알로에베라예요.
음.
알로에? 예, 그거 그냥 여름에 햇볕에 탔을 때나 바르는 거 아니야 예, 하고 생각하셨죠? 아닙니다. 지금까지 꿀로 수분을 꽉 채우고 식초로 묵은 때를 벗겨냈다면 이 알로에는 그 깨끗해진 피부에 튼튼한 피부 장벽을 다시 세우고 피부 속 불을 꺼주는 진정 역할을 합니다. 요즘처럼 바람 불고 건조할 때 얼굴이 따갑고 붉어지는 분들 많으시죠? 알로에가 바로 그 예민한 피부를 위한 응급 처방이자 꿀과 식초의 효과를 완성시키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알로에가 피부를 탱탱하게 받쳐주는 기둥인 콜라겐을 더 만들라고 신호를 주거든요. 나이 들어서 축축 처지는 피부의 힘을 되찾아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실수하는 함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알로에를 바를수록 피부가 더 망가집니다. 보통 알로에겔만 듬뿍 바르고 아, 촉촉하다 하고 그냥 주무시죠. 그런데 이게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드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세요? 왜냐하면 알로에 겔에는 겔을 굳히기 위해 알코올처럼 금방 날아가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날아가면서 여러분 피부 속에 있던 진짜 수분까지 싹 다 뺏어서 날아가 버립니다. 예. 그 그래서 알로에만 바르면은 바를 땐 촉촉한데 나중에 속이 더 건조하고 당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진짜 깐달걀 같은 효과를 보려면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딱 세 단계니까 똑똑히 기억하세요. 첫째, 세안을 하고 난 맨얼굴에 알로에 겔을 듬뿍, 아주 듬뿍 올려주세요. 저도 쓰는 건데 다이소 가시면은 김정문 알로에라고 있습니다. 그거 삼천 원이면 사요. 아주 저렴하고 효과도 좋으니까 이걸로 시작해보세요.
둘째, 약국에서 파는 마스크 시트 팩 천 원짜리 있죠? 그걸 빈틈없이 착 붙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마르지 않게 겔을 덧바르면서 이십 분 그대로 계세요. 셋째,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십 분 뒤에 팩을 떼고 절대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화장솜에 스킨을 묻혀서 끈적이는 게를 싹 닦아내세요. 그리고 그 위에 여러분이 원래 쓰시던 로션이나 영양크림 같은 보습제를 반드시 덧발라서 뚜껑을 닫아줘야 합니다. 이래야 알로에의 좋은 성분은 피부 속에 가두고 내 수분은 안 뺏기는 겁니다. 이것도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이 딱 좋습니다. 매일 하시면은 뭐 피부가 게을러져요. 그리고 피부가 유난히 약한 분들은 쓰기 전에 꼭 팔 안쪽에 살짝 발라보고 괜찮은지 확인부터 하세요. 자, 여기까지 꿀로 수분을 채우고 식초로 광을 내고 알로에로 성벽을 쌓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다섯 가지를 혹시라도 하고 계신다면 오늘 배운 이 모든 것이, 그리고 여러분이 여태껏 바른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까지 전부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는 아니겠지 하고 안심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이 매일같이 피부를 망치고 있는 최악의 습관 다섯 가지를 딱 짚어드릴 테니 본인이 몇 개나 해당되는지 손가락 꼽아보세요. 첫째, 더러운 손으로 세수합니다. 그, 아, 나 아까 밖에서 들어와서 어, 씻었어 하고 그냥 세수하시죠? 그 손으로 방금 병이보다 더럽다는 스마트폰 만지셨잖아요. 그 세균 덩어리 손으로 얼굴을 비비는 겁니다. 그러니 뾰루지가 나고 피부가 뒤집어지는 겁니다. 세수하기 직전에 손바닥만 닦지 마시고 손톱 밑, 손등까지 빡빡 씻으셔야 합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둘째, 뜨거운 물로 모공 열고 찬물로 닫습니다. 모공 열어야 하니까 뜨거운 물로 씻고 닫아야 하니까 찬물로 헹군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 다 틀린 말입니다. 우리 피부는 아기 피부랑 똑같아요. 이렇게 뜨겁다 차갑다 온도 충격을 주면 피부는 나 죽겠다 소리 지르는 겁니다. 얼굴만 시뻘겋게 변할 뿐이에요. 네, 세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미지근한 물입니다. 셋째, 오래 문지를수록 깨끗하다고 착각합니다. 깨끗해져라, 깨끗해져라 하면서 삼 분, 오 분씩 얼굴을 문지르고 계시죠. 그건 세수가 아니라 사포질입니다. 어, 피부를 지켜주는 보호막을 다 벗겨내는 거예요.
비누 거품은 얼굴에 삼십 초 이상 머무르면 안, 안 됩니다. 삼십 초 안에 끝내세요. 넷째, 아침에 물로만 대충 씻습니다. 아침엔 화장도 안 했고 자고 일어났으니 깨끗하겠지 하고 물로만 헹구시죠? 큰일 날 소리입니다. 자는 동안 여러분 얼굴에 기름때 유분이 잔뜩 올라왔고 여러분이 베고 잔 베개 먼지, 세균이 다 묻어 있습니다. 그 기름때 위에 꿀을 바르고 식초를 헹구니 효과가 있겠습니까? 아침에도 순한 비누, 약산성 클렌저로 아주 살짝만 씻어내야 합니다. 다섯째, 수건으로 얼굴을 빡빡 문질러 닦습니다. 세수 다 잘해놓고 마지막에 수건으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시죠. 방금 사포질하고 또 하는 겁니다. 수건은 물기를 닦아내는 게 아니라 얼굴에 살짝 눌러서 물기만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톡톡 두드려야 합니다. 예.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바로 스킨 로션을 바르세요. 이 다섯 가지만 안 하셔도 여러분 피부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거라 확신합니다. 자, 이 다섯 가지만 안 하셔도 피부는 좋아집니다. 그런데 오늘 배운 꿀, 식초, 알로에 이거 당장 해봐야지 마음이 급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잠깐만요. 이 좋은 것도 제대로 알고 써야 보약이 되지. 잘못 쓰면 여러분의 피부를 망가뜨리는 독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안전수칙과 치명적인 주의사항을 딱 정리해 드릴 테니 꼭 메모하세요. 첫째, 한꺼번에 다 하지 마세요. 마음 급하다고 오늘 꿀, 내일 식초, 모레 알로에 이렇게 하시면 피부가 놀라서 뒤집어집니다. 꿀부터 일주일 정도 천천히 시작하세요. 피부가 어 괜찮네 하고 적응하면 저 그 다음 주에 식초를 추가하고 그 다음 주에 알로에를 추가하는 겁니다. 한 번에 하나씩 일주일 간격입니다. 둘째, 내 피부가 싫다는 신호를 보내면 즉시 멈추세요. 만약 꿀이나 식초, 알로에를 썼는데 따갑거나 붉어지거나 가려운 증상이 이틀 이상 계속된다? 그건 여러분 피부에 안 맞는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 즉시 중단하고 미온수로만 씻어내세요. 셋째, 피부가 원래 약한 분들은 식초는 피하세요. 내가 원래 아토피가 있다거나 얼굴이 쉽게 붉어지는 주사 피부라면 식초 세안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꿀이나 알로에도 쓰시기 전에 꼭 팔 안쪽이나 귀 뒤쪽 살에 먼저 살짝 발라보고 하룻밤 자고 일어나서 괜찮은지 테스트를 해보셔야 합니다. 넷째, 그리고 가장 무서운 식초입니다. 이건 두 번, 세 번 강조합니다. 식초는 농도가 생명입니다. 효과 좋게 하겠다고 식초 원액을 병째로 얼굴에 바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세수가 아니라 화학 화상을 입는 지름길입니다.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세수 때야 물에 딱 한 숟갈입니다. 이 비율을 꼭 지키세요. 그리고 식초 세안을 한 날은 피부의 각질이 벗겨져서 자외선에 아주 약해진 상태입니다. 그날 외출하실 땐 무조건 자외선 차단제, 선크림을 꼭 바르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기미가 더 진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겉에서 하는 방법과 안전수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진짜 배기 피부는 속에서부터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애써 겉을 닦아놨는데 속에서 계속 독소를 만들면 아무 소용 없겠죠. 어, 이제 속을 채우는 세 가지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해요. 예. 첫째, 물입니다. 하루에 물 여덟 잔, 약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드세요. 비싼 크림보다 깨끗한 물 한 잔이 여러분 피부를 더 촉촉하게 만듭니다. 둘째, 늙지 않는 음식을 드세요. 블루베리, 토마토, 당근처럼 색깔이 진한 채소, 과일 있죠. 이게 바로 피부를 늙게 하는 독소를 싹 청소해 줍니다. 셋째, 좋은 기름을 드세요. 등 푸른 생선이나 호두, 잣 같은 견과류입니다. 이 좋은 기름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물론 잠 푹 주무시고 가볍게 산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안과 밖이 함께 가야 오늘 배운 효과가 십 년, 이십 년 오래 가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합니다. 꿀 세안으로 주름을 줄이고 식초 세안으로 피부 광택을 되찾고 알로에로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비싼 화장품 부럽지 않은 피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피부는 정직합니다. 사흘 만에 바뀌진 않지만 딱 이 주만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친구가 먼저 알아볼 겁니다. 얼굴에 뭐 했어? 하고요. 혹시 여러분만 아는 피부관리 비법이 있으신가요? 할머니께 배운 비법이나 직접 발견한 천연 재료가 있다면은 댓글로 꼭 좀 알려주세요. 저도 배우고 다른 구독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은 여러분이 겨울만 되면은 고생하시는 갈라지는 손발 건조증 해결법을 들고 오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정말 돈 아꼈다, 도움됐다 싶으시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해 두시면 이런 진짜 배기 실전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비싼 화장품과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그분께는 정말 큰 선물이 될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라디오 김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